한국은행 전북본부의 화폐 수급 업무가 재개돼 화폐 수송을 위해 광주나 대전을 오가야 했던 전북 금융기관들의 불편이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쌀값을 안정시키기 위해 쌀 생산량을 줄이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사료용 벼가 김제에서 처음으로 수확됐습니다. 회원 수십 명에게 주식 투자금을 돌려주지 못해 시달리던 전주의 한 사회봉사단체 이사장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전주 세계소리축제와 김제 지평선 축제가 오늘 개막하는 등 풍성한 가을 축제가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TV 8시 뉴스입니다.
한국은행 전북본부가 화폐 수급 업무를 5년 만에 재개했습니다.
그동안 화폐 수송을 위해 광주나 대전을 오가야 했던 전북 금융기관들의 불편이 사라지고 전북 금융중심지 조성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송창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동전과 지폐를 현금 수송 차량에 옮기고 있습니다. 수협은행 전주지점에서 요청한 40억 원입니다. 전북은행에서 요청한 394억 원도 대기 중입니다. 이들 은행은 추석을 앞두고 개인과 기업 등의 자금을 지급하기 위해 한국은행 전북본부에서 화폐를 받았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전이나 광주의 한국은행을 방문해야 화폐 수급 업무를 할 수 있었지만 전북본부에서 다시 업무를 시작해 시간적, 경제적 부담을 덜게 됐습니다.
장거리다 보니까 좀 리스크가 있었고, 그다음에 저희가 비용 측면 부분에서 좀 거리가 멀다 보니까 자주 못 가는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북본부가 생기면서 좀 그런 부분에서 많이 유리해졌습니다.
한국은행 전북본부에서 화폐 수급 업무를 맡지 못하게 된 것은 지난 2012년입니다. 당시 정부의 공기업 선진화 방침에 따라 업무가 광주와 대전의 한국은행으로 통폐합됐습니다. 그러나 이후 정부 금융기관들의 불편과 부담이 커지면서 업무 복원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이어졌고 한국은행이 이를 받아들이면서 5년 7개월 만에 재개됐습니다.
화폐 수급 업무가 재개되면서 그 새로운 팀이 하나가 신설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인원도 한 10명 정도가 충원이 됐고요.
화폐 수급 업무 재개는 전북 혁신도시를 중심으로 추진하고 있는 금융중심지 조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라북도는 한국은행의 업무 복원이 그동안 제창해온 전북목 찾기의 성과라고 보고 다른 공공기관 지역본부 유치에도 적극 나서기로 했습니다. JTV 뉴스 송창용입니다.
해마다 되풀이되는 쌀값 폭락 문제에 대한 대책으로 정부가 내년부터 논에 쌀 대신 다른 작목을 심는 생산 조정제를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쌀 생산량을 줄여서 가격을 안정시키겠다는 것이죠. 김제에서는 대체 작목의 하나인 사료용 쌀의 수확 시연회가 열렸습니다. 이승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 대표적인 곡창지대 가운데 하나인 김제들녘에서 쌀 수확 작업이 한창입니다. 일반 벼보다 키가 훨씬 크고 곧게 자란 이 품종은 밥쌀용이 아닌 사료용입니다. 공급 과잉으로 쌀값이 20년 전 수준으로 폭락하면서 쌀 대신 다른 작목을 권장하는 생산 조정제가 추진되자 농협이 한 발 앞서 사료용 쌀을 시험 재배했습니다.
이 품종을 사료용으로 재배를 함으로써 생산 조정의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날 수 있는 대안으로서 활용할 수 있겠다.
대체 작목에는 콩과 옥수수도 있지만 사료용 쌀은 논의 기능과 상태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수입에 의존하는 조사료를 대체할 수 있고 육질까지 향상돼 축산 농가의 입장에서도 매력적입니다.
이 종체배를 생산함으로 인해 가지고 쌀농가들에게는 수급을 조절할 수 있고 축산농가에게는 양질의 조사료를 공급을 해서.
쌀값 폭락으로 정부의 변동직불금 지급액이 2015년 7,200억 원에서 지난해 1조 4,900억 원으로 갑절이나 늘어난 상황. 정부는 보조금으로 타작목 전환을 유도하면 쌀 수급이 안정돼 재정 부담이 크게 줄 것으로 보고 오는 11월 생산조정제 시행 방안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공급 과잉에 따른 쌀값 폭락이 농민은 물론 정부 재정에도 큰 부담이 되고 있는 가운데 생산량을 구조적으로 줄이기 위한 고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JTV 뉴스 이승환입니다.
한 봉사단체 이사장이 주식 투자로 돈을 불려주겠다며 회원들로부터 수십억 원의 투자금을 유치했습니다. 하지만 돈을 모두 날려버리고 투자자들의 독촉에 시달리던 끝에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주혜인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주의 한 봉사단체 사무실입니다. 어제 저녁 8시쯤 이 단체의 이사장 A씨가 이곳에서 목을 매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사무실에서 그 회원으로 있는 분이 최초로 이 변사자 아내분의 전화 연락을 받고 들어가게 됐어요. 확인을 하게 됐는데.
A씨는 그동안 고수익을 올려주겠다며 단체 회원 30여 명으로부터 돈을 모아 주식 투자를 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설명회까지 해가며 자금을 유치해 투자에 나섰지만 주식은 생각만큼 만만치 않았습니다. 결국 3년 만에 40억가량을 날려버린 A씨에게 남은 건 투자금을 돌려달라는 회원들의 날선 독촉뿐이었습니다.
경찰은 최근 함께 주식 투자를 했던 박모 씨가 사라진 뒤 회원들이 구체적인 상황을 알게 됐고 A씨가 더욱 궁지에 몰렸다고 말했습니다.
죽은 사람은 원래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 사람이요. 거기에는 한 30대 후반 정도 되는 사람이 잠수를 탔어요. 일체 연락 두절이 된 거예요.
A씨는 일주일 전쯤에도 자신의 집에서 한 차례 자살을 시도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지금까지 파악된 것보다 피해 규모가 더 클 것으로 보고 유족들과 단체 회원들을 상대로 정확한 투자 과정과 사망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JTV 뉴스 주혜인입니다.
올해로 16번째를 맞는 전주 세계소리축제가 조금 전 개막했습니다. 오늘 개막 공연을 시작으로 앞으로 사흘간 동서양을 아우르는 소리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하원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Wife and daughter, when tears fall down.
캐나다에서 온 소프라노 하이드가 애절한 목소리로 심청가의 한 대목을 부릅니다. 젊은 소리꾼 유태평양은 프랑스의 거리악단과 신명나는 무대를 꾸미고 박예리는 예닥기로 연주하는 그리스 연주팀의 반주에 맞춰 춘향가를 뽑아냅니다. 동양과 서양, 오래된 것과 새로운 것이 경계를 허물고 자연스럽게 하나가 됩니다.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대중가수분들부터 세계 훌륭한 연주자들까지 함께 이 음악을 연주할 수 있고 노래할 수 있고 함께 부를 수 있어서 저에게는 굉장히 의미 있고 뜻깊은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소리의 정수를 만날 수 있는 판소리 다섯 바탕은 대형 스크린에 작가들의 그림을 비춰 시각예술과 소리예술의 만남을 시도합니다. 한국 소리문화전당 뒤편의 편백나무 숲에서도 색다른 무대가 마련됩니다.
제3세계 연주가부터 국내 최고 연주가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5일간 진행되는 저희 전주 세계 소리축제는 어떤 날 하루만을 택하셔서 오셔서도 드실 것과 볼거리, 들을 거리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이 넘쳐나는.
폐막 공연은 개그맨 정종철 등이 출연해 이색적이면서도 흥겨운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어깨춤을 이렇게 들썩들썩 거릴 수 있는 그런 공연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소리의 고장 전주에서 열리는 세계 음악인들의 축제는 오는 24일까지 이어집니다. JTV 뉴스 하원호입니다.
드넓은 가을 들녘에서 김제 지평선 축제가 막을 올렸습니다. 국내 첫 5년 연속 대표 축제로 닷새 동안 손님들을 맞이하는데요. 모레부터는 장수와 완주에서도 가을 축제가 잇따를 예정입니다. 정원희 기자입니다.
오색 풍선과 수십 개의 연들이 높푸른 가을 하늘을 수놓았습니다. 황금빛으로 물든 들녘에는 꼬마 손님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잽싸게 튀어오르는 메뚜기를 쫓느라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친구들이랑 쿠키도 만들고 비행기도 만들고 그 메뚜기도 잡으니까 신나고 재밌었어요.
남녀가 편을 나눠 풍년을 기원하는 입석 줄다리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설화인 단연왕자 이야기를 담은 쌍용놀이 역시 눈과 귀를 사로잡습니다.
10년 전하고는 완전 게임이 안 될 정도로 여러 가지 형태로 진행을 하니까 저도 오늘 구경 잘 왔다는 생각도 했지만은 앞으로도 더 오고 싶은.
올해 축제는 5개 분야에서 모두 55개의 프로그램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다. 이런 컨텐츠를 가지고서 우리 농경문화의 진수를 모으고 또 지역의 특성을 모아서.
지평선 축제가 가을 축제의 서막을 알린 가운데 장수와 완주에서도 이번 주부터 축제가 시작됩니다. 장수에서는 한우로 건네는 사랑, 사과로 전하는 향기라는 주제로 제11회 한우랑 사과랑 축제가 열립니다. 완주에서는 야생과 추억을 통한 건강 먹거리를 지향하는 제7회 와일드푸드 축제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이어지는 풍성한 가을 축제가 관광객들의 발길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JTV 뉴스 정원익입니다.
오는 26일부터 보건소와 병의원에서 만 75세 이상 노인에 대한 무료 독감 예방접종이 시행됩니다. 생후 6개월에서 59개월 사이의 어린이 중 1회 접종 대상자도 26일부터 무료로 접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 65세 이상 노인에 대한 접종은 다음 달 12일부터 시작됩니다. 농협 전북본부가 33년간의 인후동 시대를 마감하고 효자동의 신청사를 준공해 입주했습니다. 모두 600억 원이 투입된 농협 신청사는 연면적 2만 제곱미터, 지하 1층, 지상 9층 규모로 지어졌으며 농협중앙회를 비롯해서 농협은행과 보험증권 등 산하업체들이 모두 입주하고 하나로마트 효자점도 문을 열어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김병원 농협중앙회장은 신청사 개청을 계기로 임직원 모두가 농업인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지역사회에 기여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오는 23일 치러지는 올해 전라북도 지방공무원 7급 공채시험 경쟁률이 292대 1을 기록했습니다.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3명을 선발하는 이번 시험에 878명이 몰려 경쟁률이 292.7대 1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7급 공채 경쟁률은 284대 1이었습니다.
지구 온난화에 따른 수온 상승과 남획 등의 영향으로 전북 서해안의 대표 어종이었던 꽃게와 전어의 어획량이 크게 줄고 대신 오징어와 고등어의 어획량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꽃게 어획량은 2014년 1,555톤에서 지난해 915톤으로 2년 만에 41% 줄었고 전어는 2012년 248톤에서 지난해 56톤으로 4년 만에 80% 이상 급감했습니다. 반면 지난해 오징어와 고등어 위판량은 2012년에 비해 각각 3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JTV 나금동 기자가 제작한 장애인 콜택시 문제점 연속 보도가 전북 민주언론시민연합의 이달의 좋은 기사에 꼽혔습니다. 민주언론시민연합은 JTB가 연속 보도를 통해 휴일에 운행을 하지 않는 장애인 콜택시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개선 방향을 이끌어내 이달의 좋은 기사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1960년대 납북됐다가 간첩으로 몰려 억울하게 옥살이를 했던 태영호와 대덕호 납북 어부 사건에 대해 검찰이 재심을 청구했습니다. 전주지검은 간첩 조작 사건의 피해자 15명 가운데 재심을 청구하지 못한 군산 대덕호 사건 노모 씨 등 3명, 부안 태영호 사건 박모 씨 등 모두 4명에 대해 관할 법원에 재심을 청구하고 유족들에게 통보했습니다. 검찰은 고인이 된 피해자와 유가족을 위로하고 과거에 잘못된 공권력 행사를 바로잡는 차원에서 재심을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 돈 문제 등의 갈등으로 집단 난투극을 벌인 폭력 조직원들이 경찰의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전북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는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등의 혐의로 37살 김모 씨, 이모 씨 등 두 개파 폭력 조직원 12명 중 11명을 붙잡아 이들 중 김 씨를 구속하고 10명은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6월 전주시 우화동의 한 도로에서 야구 방망이 등 둔기를 들고 난투극을 벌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전주지법 형사 2부는 가출 청소년들과 성매매한 혐의로 기소된 39살 A씨 등 2명에게 각각 징역 10개월의 집행유예 2년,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5월 스마트폰 채팅 애플리케이션으로 만난 가출 청소년 15살 B양 등 2명에게 숙식을 제공해주는 대가로 성관계를 맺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오늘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오전 한때 나쁨으로 나타난 미세먼지 농도는 오후 들어 보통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내일도 쾌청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전주와 익산이 26도 등 오늘보다 조금 높은 24도에서 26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아침 기온이 10도 밑으로 떨어지는 곳도 있어 일교차가 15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당분간 별다른 비 소식 없이 대체적으로 맑은 가운데 일교차가 큰 전형적인 가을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